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북한에서 또 미사일 두 발을 쏘았습니다. 사일날 북한이 강원도 원산 인근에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또 방사포 이십여 발을 발사한 지 오 일 만입니다. 어제 다시 신오리 일대에서 한 발을 발사하고, 그 두 번째 발사는 신오리 북방에서 한 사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구성 지역에서 발사했습니다. 아, 요 부분은 좀 이따 <laughs> 얘기하기로 하고요. 아, 제가 그 릴레이 태극기 집회 걸어온 길을, 어, 이렇게, 어, 하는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 그 묻고 가자는, 어, 자한당을 쫓는 우리 동지들 여러분들께 초심을 잃지 않기를, 어, 말자는 그런 취지에서입니다. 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이날은 하야반대 태극기 집회가 세 번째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날 박사모 회원이 처음 함께 모인 날입니다. 그래서 인원이 대단했습니다. 서울역에는 사, 육만 칠천여 명이 모였습니다. 한마디로 인간 사태가 났어요. 저는 태어나서 사람 많이, 많이 모인 것을, 그렇게 많이 모인 것을 구경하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렇게 많이 모인 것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직접 내 눈으로. 물론 그 후 탄기국에서, 어, 꾸준히 인원이 늘었지만, 어, 여러분들도 같이 했기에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 어쨌든 그날은 사람이 그토록 많이 모인 걸 첫 경험이었고 상당히 흥분이 되었습니다. 어, 그날 이제 집회 현장에 이제 엠비씨에서 나왔고, 어, 그리고 처음 나온 거죠. 방송국에서. 어, 다른 메이저 언론에서는 나왔는지는 안 나왔는지는 제가 본 것은 없었습니다. 어, 아마 타 방송이 나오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엠비씨가 세 번째 집회 때 처음으로 언론에 태극기 집회를 방송해 줬습니다. 그날 저녁 여덟 시 뉴스 데스크에, 어, 그 타이틀이 대통령 하야 반대, 어, 보수단체 맞불 집회 충, 충돌 없이 라는 제목으로 나왔더군요.
또한 주최 측 추산 육만 명, 어, 경찰 추산 일만 명 이렇게 모였다고, 어, 촛불 집회 참가자들과 또 물리적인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었습니다. 어, 이렇게 앵커가 축소 보도를 하더군요. 육만 칠천 명이 나왔는 건 한 육, 육, 육만 명이라고 십분의 일로, 십분의 일 이상 축소 보도를 했, 한 거죠. 어, 그 당시 촛불 집회는 모든 언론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어, 선동질을 했죠. 예, 촛불을 들으라는 거지. 예, 그렇게 선동하는 거는 그런 광고하듯이. 그래서 시민들이 어, 선동을 당해서 길거리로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거리로 나온 대부분의 국민은 자신이 선동 당한 줄도 모른 채 촛불을 들었습니다. 좌익에 넘어간 이 한국 언론은 촛불 난동, 난동이 이제 최고로 많이 모였을 때, 모인 날, 어, 그런, 그런 영상을 일 년 내내 재탕해서 방송하고, 어, 마치 매일매일 그런, 그런 많은 사람이 나온 것처럼, 어, 선, 선동질을 꾸준히 해왔고, 음, 국민을 개, 대지로 세뇌시켰습니다. 그날 엠비씨 방송국에서, 어, 제게 인터뷰를 요청해 와서 저는 응했습니다. 제가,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법치국가이다. 추측 설만으로 한 인간을 난도질하고 온갖 생, 생매장시키는, 음, 한국 언론은 각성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는 온갖 모욕, 굴욕을 당하더라도 참고 견디라고, 견디세요. 하야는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일월 십이일, 그러니까 그때 십육 년이죠. 광화문 촛불 총결기대회에서는 어, 민노총, 금속노조, 전교조, 어, 좌익, 종북 간첩 세력들이 들과 언론이 합세하게, 합세하여 언론 그 선동몰이로 이제 국민들이, 국민들이 이제 속아서 동참했다. 우리는 헌법을 수호하고 대한민국 지킨다. 예. 그리고 촛불 집회로 나라를 온, 온 통째 흔들고 있는데 어, 그들은 대한민국에서 살지 말고 북한 김정은한테 가서 살아라. 아, 가십시오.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어, 그, 그러한 이렇게 길게 이제 말은 했는데 저도 이제 그게 방, 저, 어, 방송 그 인터뷰가 저도 그게 처음이다 보니까 그 인터뷰한 내용이 방송 모두 되지 아, 않는다더군요. 그 저도 마찬가지로 그, 그 말이 다 나오진 않았고 이제 한 구절 뒤에 끝부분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후부터 내가 어, 한 말을 이제 편집해서 악용할까봐 좌파 언론에는 절대 인터뷰를 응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 그럼 뭐 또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그게 방송에 나가고부터 저도 제가 어떤 꿈을 계획하고 있어서 어, 복지재단에 제가 이제 몸을 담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그 일로 인해서 옷을 벗게 된 계기가 또 됐죠. 아, 어제 문재인 씨 그 이 주년이라고, 그 대통령이 아닌데 어쨌든 이 주년이라고 그 케이비에스에서 기, 기념 담, 담화가 있었죠. 그 몇 시간을 앞두고 이제 북한에서 이제 보란 듯이 <laughs> 속 시원하게 이제 미사일을 보, 보기 좋게 쏘아 올렸습니다. 어, 사일날 쏜 미사일도 계속 뭐 발사체라고 우기고 뭐 조사를 한다느니, 그 뭐 조사가 하는데 며칠 걸립니까? 음, 그렇게 꼼수를 털더니만 어제 또 그렇게 또 쏘아 올린 거 아닙니까? 문재인 씨 난감하겠지요. 어제 쏜 미사일은 그 또 이렇게 핑계 대더라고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지도하에 어, 북한 지도 전선 방어 부대에서 어, 장거리 타격 수단을 동원한 음, 화력 타격 훈련을 했다나요? <laughs> 음, 그 훈련했답니다. 훈련. 어, 이러한 미사일 도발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식량 지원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 합니다. 어, 조선닷컴에서는 저, 정부는 미사일 도발을 감행했지만 어, 대북 식량 지원 계획은 변함이 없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어, 문재인 씨 취임 직후 국정과제 일 호가 어, 적폐청산이었는데, 문재인 씨 어제 케이비에스 특별대담에서 <laughs> 적폐청산은 자신의 뜻과 전혀 관계없이 수사기관들의 어, 자율적인 판단에 따라서 시작되었다고, 또 전 정권에서 시작한 것이라고 합니다. <laughs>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건 내자로 정신병자 아닙니까? <laughs> 아휴, 그리고 그, 그 이자가 그 지난 삼월에 그 동남아 순방 마치고 돌아와서 그 고 장자연 씨 사건과 어, 그 뭐 컬럼 버닝썬 사건, 저는 요 부분은 잘 몰라요. 그리고 김학의 전 법무부 어, 차관 사건 등 이제 공소시효가 지난 일도 사실 여부를 어, 가리라고 지시했고, 이천십칠 년 칠월에는 방산비리 척결을 지시했고, 같은 해 팔월 달엔 박창주 육군대장 부부의 공관병 갑질 의혹에 대해 뿌리 뽑아라 했고, 이천십팔 년 이월엔 강원랜드 채용 비리 수사 외압 의혹을 엄정히 규명하라 지시하고, 같은 해 칠월엔 인도 출장 중에 촛불 집회 계엄령의 문건을 어, 독립수사단을 구성해 밝히라고 지시했습니다. 아, 여기서 저 박창주 장군 수사는 그 갑질 의혹은 물론 별건 내무 수수까지 무죄 판결이 났고, 계엄령 문건 수사도 대통령이 밝히라고 했던 쿠데타 모의 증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외 뭐 오일팔이나 세월호, 기무사, 또 양승태 등 전부 지놈이 지시하고선 이, 이, 이자 이거 유체 이탈입니까? 이거 뭡니까 대체? 참으로 어리둥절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반역 정권이 아무리 철판을 깔아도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이런 거짓말을 합니까? 각 부처에 적폐청산위원회를 만들어 놓고 반대파 숙청 작업을 저희가 하잖아요. 한치의 머무르림 없이. 그렇게 하면서 이러는 이유는 뭘까요? 네? 뭐겠습니까? 이자 침해요? 침해는 아니죠. 어버벙 병신처럼 순진한 척 착한 척 하면서 다 속임수죠. 저는 그렇게 보여요. 뼈에 사무친 이념 때문입니까? 저 윗동네 북한 방송 아나운서인가요? 대변인 대변인 하도 하니까 그것도 실증나고 지겹네요. 문씨 정말 역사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거짓말, 거짓말에다가 별명도 얼마나 많은지 할 말이 없네요. 이자한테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충북 지역 애국자 분들께 요청, 요청합니다. 계몽 활동 같이 하시려는 분 같이 지역 순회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으로 적화의 위기에 선 대한민국을 알리는 활동입니다. 애국자들의 재능 기부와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경제적인 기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